어, 한 개가 있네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아까 제일 처음에 그 길하고 연결되나 보네요, 여기가. 아, 치유의 숲이라고 하는 곳이네요. 대략 한 바퀴는 돌았지만 다음에 한 번 더 와야 몇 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잘 돼 있고, 이게 한두 번 돌아서 마음의 정리가 될 그런, 그런 시설물이 아닌 것 같아요. 대전 샤방톡방 보니까 이미 아는 사람은 있더라고요. 저만 몰랐네요. 제가 몰랐습니다. 음. 아, 어?
아, 네, 연결되는 것 같네요. 아까 그, 그곳이랑. 어? 아, 다행이네요. 또 갈림길 나온 줄 알았는데 개인 묘지가 있네요. 아, 잘 돼 있네요. 어? 뭔가 시설하고 연결이 돼 있네요. 뭘까요? 특이합니다. 어, 뭐 써있네요 또. 문화재 가는 길. 길이 있네요. 국사봉? 등산로 길이네요. 아, 어, 잠깐만. 그렇죠. 아무래도 제 자전거는 한계가 있습니다. 아.
아까 그 벽돌, 아휴, 예, 느낌 안 좋습니다. 벽돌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울퉁불퉁해지면서 임도보다도 느낌이 오히려 안 좋아요. 어. 이 프레임이 참 마감이나 전체적인 게 되게 잘 만들어졌는데 디자인하고 원래 구조가 부딪히는 건지, 아니 카본 고성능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sprocket이 이십팔, 이십팔 이상을 달 수가 없어요. 이십팔 이상을 달면 앞에 지금 오십이 티 기준으로 체인이 프레임에 닿아요. 이게 안타까워요. 이런 경우가 많지 않은데, 그래서 일반적인 건 할만한데 산 오르막길 갈 때 여유가 없는 상황이 벌어져요. 아쉬워요. 그런 부분을 왜, 아, 모르겠어요. 제작자들이 그런 걸 왜 신경 안 써줬을까. 분명히 이걸 운동 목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, 그냥 고급 프레임인데 고급 생활차 범주로밖에 못 쓰는 그런, 그런 메커니즘의 그런 구조의 자전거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. 다 마음에 드는데 넣고 싶어도 이십팔 티까지 밖에 못 넣어요. 원래 이걸 처음 샀을 때도 뒤에 한 삼십육, 앞에 오십팔, 제일 처음엔 육십 티를 넣으려고 했는데 오십육이나 오십팔이면 충분하죠, 미니벨로. 로드랑도 같이 다닐 수 있거든요, 그러면. 근데 앞에 오십이, 오십삼 정도? 뒤에 이십팔이 한계예요. 근데 이것도 의외로 기어비가 작은 건 아니기 때문에 웬만한 범주는 다 돼요. 근데 아, 아쉬워요. 선택지가 더 많은 게 좋죠, 이래저래. 예, 아까 이미 지나왔을 겁니다. 여기 중복될 것 같으니까 예, 여기서 한번 끊겠습니다.